홍천강 하류 소남이섬 특설무대에 아이돌 그룹 씨스타가 떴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외쳐온 김보규 경제자유연구소가 개소 5주년을 마련해 마련한 축하무대입니다. 소통해서 화목해지는 가족축제란 타이틀로 마련한 이 행사는 김보규 경제적 자유연구소 300여 회원 가족이 초대됐습니다.
아, 네. 김보균 연구소 개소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이렇게 가족분들이 이렇게 아이처럼 나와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참 부럽네요. 아니에요?
네, 부럽네요.
나만 그래?
근데 그런 자리에서 저희가 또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고 있으니까 좀 민망하네요. <laughs>
그래서 솔직히 좀 살살하고 있어요. 애기들이 많아서.
네, 아유, 왜 이렇게 애기들이 많은 거야.
이해해주세요.
애기들만 없었어도 저희가 좀 아주 신명나게 흔들었을 텐데. <laughs>
김보규 소장은 1,000만 원의 종잣돈으로 10년 만에 상가주택 3채와 수익형 펜션, 소형 아파트 20채의 자산을 모아 경제적 자유인의 삶을 사는 투자 전문가입니다. 김 소장은 아남반도체와 독일 agere사 해외 인턴을 거쳐 삼성전자에 입사, 휴대폰 개발팀과 전략 마케팅팀 등에서 15년을 직장에서 근무했습니다. 직장에선 소득은 높았지만 갑자기 퇴직을 했을 때 돈으로부터 자유를 얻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보고 회사를 그만두고 경제자유연구소를 개소해 문을 열었다며 회원들과 돈과 시간으로부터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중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저희 회원분들하고 제가 이제 김보규 연구소를 오픈한 지 5년이 됐는데요. 이제 저희 이제 연구소에 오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그리고 이제 같이 경제적 자유의 삶을 살면서 이제 좋은 일을 함께하는, 저도 이제 장학재단, 한국 지도교사 장학재단 장학금을 받으면서 대학교를 나오게 됐는데요. 그런 장학재단의 후원도 하고 이제 좋은 재단도 만들어서 그런 좋은 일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 오늘의 이제 그 첫 출정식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개그맨 유민상과 개그우먼 박나리의 익살스런 사회로 진행된 가족 장기자랑. 한껏 멋을 부린 어린이부터 나이 지긋한 어르신까지 흥겨운 무대를 만듭니다. 객석에 둘러앉은 회원 가족들, 바베큐 그릴에서 구워지는 소세지, 감자, 닭갈비 등 풍성한 먹을거리가 있어 늦가을 가족 나들이의 낭만을 더합니다.
아이고, 올라왔다.
강이 지나가면서 예쁜 경관을 만들고
아유, 왜,
서울에서 1시간 거리인 소남이섬은 홍천강이 품고 있는 섬으로 인근의 배바위는 애국가의 배경지로 소개된 명소로 자연 경관이 뛰어난 곳입니다.
바위들도 너무 이쁘고 경치가 진짜 좋네요. 그래서 애국가에서 나온다고 하던데 그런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쁜 곳이에요. 강이 이 가운데 섬을 지나가면서 예쁜 경관을 만들고 이 바위들도 너무 이쁘고 경치가 진짜 좋네요.
생각보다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멋진 곳에 이렇게 초청해 너무 좋네요.
그래서 애국가에서 나온다고 하던데 그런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 4시간 넘게 달려서 왔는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정말 예쁜 곳이에요.
아우, 생각보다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멋진 곳에 이렇게 초청해 너무 좋네요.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 4시간 넘게 달려서 왔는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김보규 소장은 소남이섬을 보자마자 가족, 회원, 지인분들이 편안히 즐기고 쉴 수 있는 휴양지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으로 지난 10월에 토지를 계약하고 중도금을 치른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관광지구인 소남이섬을 복합 관광 레저타운으로 개발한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